벨리 댄스! Oh my god.
넌 진짜 나쁜 사람이야.
한 번 더 박수 쳐주세요. 와, 진짜 내가 한 번이라도 슬픈 일 있으면 진짜 이거 봐라. 와, 왜 슬펐냐 나.
그때 지훈이한테 한마디 해줘. 아니, 앞으로 혹시 모를 슬플 지훈이한테 한마디 해줘.
야, 뭐 슬플 일이 없니? 슬플 일이 그렇게 없어서 그게 슬프니? 아이고 아이고, 진짜 네가 행복한 일이 너무 많았어.
아,
야, 앞으로 슬플 일 훨씬 많을 텐데. 아니야, 슬플 일은 없을 거지만 그것도 슬플 일은 아니야. 안녕하세요, 디붕입니다. 썸네일하고 제목 보고 들어오셨으면 아시겠지만 맞아요, 저 헤어졌어요. 물론 제 남자친구의 존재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셨겠지만 저는 헤어졌어요. 3년 반의 긴 연애를 끝내고 이제 아주 그냥 프리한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영상 찍는 게 되게 관종 새끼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저도 그래요. 뭐 저 근데 관종 맞잖아요. 아무튼 근데 뭔가 인생에서 엄청나게 행복할 일과 엄청나게 슬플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슬픈 저를 약간 담아두고 싶은 그런 약간 관종기 때문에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 이 쌍검발랄 오늘 요 메이크업 하면서 한번 저의 이 슬픈 감정과 요즘의 제 생각, 그리고 이별을 하고 나서 든 생각, 요런 것들 한번 조잘조잘 대보면서 요 메이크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빵! 아 근데 지금 헤어진 지 지금은 조금 됐거든요. 그러니까 찍고 있겠죠? 하, 진짜 한동안은 뭐 우느라 이런 뭐 찍지도 못했어. 선크림부터 발라줄게요. 아 진짜 나는 헤어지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몰라. 다들 헤어지면 와 내 세상이다 이러고 살던데 저는 헤어지면 너무 슬프고 힘들어가지고 세상이 멈춰버렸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 슬픈 감정을 내 스스로 감당을 못하겠어. 그래서 맨날 진짜 세상이 멈추게 해달라고 빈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어머, 나 눈 붓기 빼는 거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 있었어. 뭐 지금은 더 빠지겠니? 아무튼 헤어질 때가 됐겠죠 뭐. 다시 만날 인연이면 다시 만나는 것이고, 뭐 이대로 헤어질 인연이라면 나에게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헤어진 거고, 그런 거지 않겠어요 인생이. 오늘 파운데이션은 요거 발라줄게요. 더블래스팅 비건 커버 파운데이션 에뛰드 거. 오늘은 요 파운데이션 단독으로 바르는 게 아니고 요거 섞어줄 거예요. 이게 제 영상 댓글에서 요거 한 방울 써주면 진짜 진짜 뭐 피부 표현이 예쁘게 된다고 어떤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사봤는데 아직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은 없거든요. 근데 제가 혼자 있을 때 써봤는데 진짜 좀 뭐라 해야 되지? 제가 악건성이잖아요. 시간 지나도 뭔가 이렇게 들뜨거나 하는 거 없이 되게 약간 은은한 광이 돌게 딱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애용하고 있어요. 오늘은 요 스파츌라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스파츌라로 한번 펼친 다음에 퍼프로 두들겨줄게요. 확실히 진짜 스파츌라를 쓰니까 정말 정말 얇게 발리더라고. 제가 좀 메이크업을 두껍게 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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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으니까 그 얇은 표현이 뭔가 유지가 되면서 커버력은 올라가고 그렇더라고요. 지속력도 좋고 밀착력도 좋고. 괜히 스파츌라 쓴 게 아니었어. 근데 저는 헤어지고 나서 너무너무 슬프다 했잖아요. 그때 당시에 너무 힘들거든? 근데 뭔가 그 감정을 기억해두고 싶어요. 난 약간 슬프면 슬픔을 이겨내려고 잊으려고 하지 않고 나의 이 슬픔에 잠기고 싶어하는 스타일이야. 그 슬픔의 극강을 느끼기 위해서 나랑 비슷한 처지의 슬픈 영상을 다 찾아보고 약간 슬픔을 즐기려고 하는 스타일이야. 즐기진 않아. 너무 힘들어. 뭐라는 거야? 와, 근데 진짜 그런 거 있더라. 진짜 이별하고 나니까 모든 노래가 내 얘기처럼 들려인가? 뭐 어느 노래지? 아무튼 그런 가사 있잖아요. 와, 진짜로 내가 헤어지고 나니까 노래들이 막 떠오르는 거야. 근데 그 가사들이 완전 내 상황이야. 나도 모르게 내 상황에 맞는 노래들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헤어지면 모든 노래 가사가 내 얘기 같다는 게 바로 이 말이구나. 이렇게 또 느끼는 거지. 이렇게 좀 사람이 아주 아주 깊숙이 슬퍼도 봐야 다른 사람 위로도 할 수 있는 거고 다른 사람은 공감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렇지 않겠어요? 어느 날 한 꿈을 꿨어. 내가 다른 남자 품에서 행복한 꿈을 꿨거든요. 그 꿈이 뭐라고? 그 꿈 한 번 꾸고 나니까 진짜 뭔가 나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근데 그 꿈에서마저 그 전 남자친구가 떠오르면서 나 이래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른 남자 품에서 행복했어. 그때부터 이상하게 괜찮아졌어. 희한한 귀랑. 오늘은 이런 광이 도는, 어머, 좀 가리고, 어머. 오늘은 이런 광이 도는 메이크업을 조금 유지하고 싶어가지고 파우더는 약간 외곽 쪽 위주로 해줄게요. 눈썹을 이제 그려볼, 입술 발라야겠네요. 입술부터 <laughs> 바를게요. 근데 제가 이번에 헤어지게 되면서 약간 스스로 각인시킨 게 있어요. 나는 나한테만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 어머, 오글거려. 근데 진짜 이거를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요새. 저는 약간 사귀는 순간 바로 내 사람이 되는 경향이 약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가족이 아무리 나쁜 짓을 해도 가족을 웬만해서는 연을 끊지 않잖아요. 진짜 웬만한 일 아니고서는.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그냥 누군가를 사귀면 그 사람은 내 가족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뭔 짓을 해도 그냥 해결해 나가려고 하지 끊어내려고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나한테는 그 사람이 특별해서 그런 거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다른 사람들한테 나는 그다지 특별한 사람이 아니더라고.
물론 나를 이렇게 특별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을 뭐 만나면 좋겠다고 하지만 어디 쉽나요 그게? 그래서 저는 이제 기대를 놓기로 했어요. 굳이 기대를 하면 실망도 큰 법인 것 같고, 이래놓고 또 그 다음 만난 사람 또 무조건 내 사람으로 생각하고 못 헤어지고 막 뭔 일 있어도 못 헤어지고 막 그러겠지 뭐. 제가 그래요. 전 근데 헤어지고 나서 약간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약간 드라마 같은 거 진짜 많이 봤는데, 와, 저 이번 인생 드라마 하나 찾았잖아요. 아는 와이프. 바로 인생 드라마 됐어. 이제 원래 제 인생 드라마가 연애의 발견 하나였거든요. 그리고 인생 영화 노트북. 근데 이번 아는 와이프까지 보다 보니까 저 약간 그런 로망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누구를 만나든 돌아갈 나의 사람, 나의 첫사랑, 약간 요런 로망 있는 것 같아. 근데 전 돌아가고 싶은 사람이 1도 없거든요. 희한하게 아 진짜 저 진짜 헤어지면 못 잊는단 말이에요. 막 몇 개월 동안 못 잊고 막 붙잡으러 가고 막 울고 불고 막 몇 개월 동안 내일도 못하고 하루 종일 누워서 잠만 자고 막 거의 이렇게 사는데, 근데 막상 다른 사람 만나잖아? 전 남자친구한테 절대 돌아가고 싶은 마음 1도 없어. 그러니까 내 전 남자친구도 혹시 너를 내가 그리워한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니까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 내가 오히려 약간 그래 그때 너무 우리 추억이 좋았지 요렇게 생각하고 싶은데 그런 사람 하나도 없어. 저는 전 남자친구들을 다 떠올리면 내가 저 X를 만났다고? 왜? 대체 어디가? 약간 요런 느낌. 이번에도 헤어지고 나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상하게 나 왜 괜찮지? 싶을 정도로 괜찮은 거야. 그래서 나 이런 사람 아닌데, 나 힘들어해야 되는 사람인데 막 약간 이 생각 들어가지고 일부러 막 약간 옛날 사진 찾아보고 이랬어요. 괜찮은 내가 싫어서. 왜냐면 이별 브이로그 이런 거 찍어야 되는데 이건 슬픈 감성에 찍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이렇게 괜찮으면 나의 이 슬픈 감정을 남겨둘 수가 없어. 태생부터 관종이야 나는. 아무튼 저 헤어졌어요. 그러니까 저 이제 솔로예요. 혹시 제가 좀 귀여워 보이신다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이제 진짜 약간 그렇게 만나려고. 저는 이제 한 사람만 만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연애 안 하면서 진짜 한 5명하고 연락하고 살 거야 나는. 진짜 그냥 내가 다 가지고 놀 거야. 나도 이제 좀 그 사람 없다고 해도 슬퍼하지 않고 됐어 뭐 내가 너뿐만인 줄 아니? 흥? 이러고 다른 사람한테 딱 연락하고 요런 인생을 한번 살아보려고요. 그래 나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저 매력 있지 않아요? 아닌가? <laughs> 아니, 나 충분히 매력 있어. 나 충분히 5명의 남자를 거느릴 매력이 있어. 오늘 블러셔는 한번 이 틴트를 갖다가 이 파운데이션하고 섞어가지고 한번 탕탕탕 해볼게요. 이런 형광형광 약간 너무 맑은 색이 저한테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착각이었죠? 색 너무 예뻐, 색 너무 예뻐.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이쁘죠? 이런 걸 내가 왜 안 썼나 몰라. 이렇게 볼이 아주 발그레해졌어요. 이렇게 한번 조금 살짝 선명하게 해준 다음에 아까 썼던 퍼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면 더 자연스럽게 약간 발색이 되더라고요.
아이 메이크업은 오늘 요거 써볼게요. 이거 캐시미어 모브. 여기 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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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나는 뭐 오늘 약간 메이크업의 컨셉은 난 이별했지만 나는 슬프지 않은 해맑은 핑크 공주 요런 느낌. 베이스 컬러를 눈두덩이랑 눈 아래까지 샥샥샥 깔아주고요. 이렇게 핑크핑크. 그 다음에는 약간 딥한 음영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쉐딩 컬러 같은 그런 음영 컬러인데 붉은기가 살짝 있어가지고 텁텁해지지 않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음영까지 줬고, 그리고 이제 핑크 펄을 약간 눈 가운데만 살짝 살짝 펼쳐주고, 그리고 대망의 이 펄! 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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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제가 진짜 다른 팔레트 써서 메이크업 할 때도 얘만큼은 진짜 항상 쓰거든요. 얘가 진짜 뭔가 치르르르 한데 뭔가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너무 티가 안 나지도 않으면서 진짜 눈 자체가 약간 영롱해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애교살에도 발라주고 눈 앞머리에도 살짝 살짝 발라주고 눈두덩이에는 아주 그냥 자르르 넓게 넓게 아주 그냥 내가 움직일 때마다 빛이 나게. 제 아이라이너도 슥싹슥싹 그려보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이라인 이렇게 다 그렸으면 팔레트의 제일 어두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풀어줄게요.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걸 해주고 안 해주고가 메이크업 퀄리티가 아주 달라진다고요. 이 팔레트가 이렇게 어두운 컬러가 진짜 확실하게 어두워서 너무 좋아. 약간 밍밍하게 어두운 컬러가 딱 있으면 다른 팔레트 또 써야 돼가지고 좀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나의 전남친아, 이 영상 보고 있니? 넌 어떻게 나랑 3년 반을 만나놓고 그렇게 대화 한 번 안 해보고 일방적으로 갑자기 헤어지자고 그대로 나가버릴 수가 있니? 너한테 난 그거밖에 안 됐니? 뭐 그거밖에 안 됐다면 어쩔 수 없지. 너는 근데 분명히 후회하게 될 것이야. 언젠가 생각나겠지, 내가. 오늘이든 내일이든 내년이든 만날 수가 없겠지. 그때 지금 내가 힘들었던 것보다 한 3배 정도만 딱 힘들었으면 좋겠어. 아니면 네가 똑같이 당했으면 좋겠어. 나랑 똑같은 상황을. 나는 헤어졌다고 해서 네가 잘 살길 바라지 않아. 최대한 못 살았으면 좋겠어. 네가 너무너무 못 살고 하는 일마다 다 안 돼서 그때 내가 그런 잘못을 해서 그랬던 건가? 후회했으면 좋겠어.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발랄한 메이크업 한번 해봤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전 남자친구에게 한마디 하자면 일단 3년 반 동안 좋았던 추억 너무 많았고 3년 반 동안 나한테 이렇게 즐거운 추억들 많이 선물해줘서 고맙지만 같은 추억도 많이 선물해줘서 정말 정말 고맙고 이거 정말 잊지 않고 차곡차곡 쌓아둬가지고 너가 꼭 불행하길 영원히 기도할게. 그러면 꼭 불행했으면 좋겠다. 안녕! 밤길 조심해라.